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여러 해 동안 맨하탄 타임스퀘어 교회에서 통역 사역을 해왔고요. 어, 지금 사업을 하면서 신학을 공부하고 있는 평신도입니다. 어, 그 통역을 하는 시간 동안 어, 한 가지 느낀 점은 개혁주의 신학의 거장 같은 신학자들과 스승들의 가르침이 한국어로는 아직 충분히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점이었는데, 어, 유튜브에 있는 대부분의 동영상들은 인공지능으로 번역되거나 자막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메시지에 담긴 깊이와 열정이 제대로 전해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안타까움 때문에 제가 이 채널을 시작했고요. 어, 저는 에이아이에 의존하지 않고 어, 신실한 복음과 건전한 교리를 한국어로 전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믿는 분들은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하고, 아직 믿지 않는 분들은 복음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어, 각 영상을 만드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과 어, 코멘트가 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어, 오직 그리스도께 돌립니다.